네, 추석 명절 앞두고 마음도 또 몸도 바쁜 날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칫하면 벌금이나 처벌로 이어질 수도 있는 명절 거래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것들인지 도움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철성 변호사가 화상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서준의 함철성 변호사입니다.
네, 아, 변호사님 먼저 올 추석 명절 아직 기차표 구하지 못한 분들 꽤 많은데요. 그래서 온라인 중고거래 플랫폼에서 이게 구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살펴보는 일이 있습니다. 이게 근데 온라인 플랫폼에서 구했다고 기뻐할 일이 아니라고 하던데 왜 그런 건가요?
열차 승차권을 정상 가격보다 비싸게 판매하면 철도사업법과 경범죄처벌법에 따라 최고 일천만 원의 과태료 처분이나 벌금, 구류 등의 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암표로 구매한 승차권은 캡처하면 문자 메시지 등 정당한 승차권으로 인정받지 못한 형태로 거래되는데, 이런 승차권이 적발될 경우 최대 삼십 배의 부가 운임을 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요 온라인 중고 거래 사이트에서는 열차 승차권이 거래 금지 품목으로 지정되어 있는데, 중고 거래 사이트를 통해 열차 승차권이 불법 거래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네, 또 온라인 플랫폼에서 뭐 표뿐만 아니라 홍삼이나 영양제 같은 건강기능식품을 찾는 수요들도 있습니다. 명절 선물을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인데 이런 경우에도 법적 처벌이 될 수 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중고거래 플랫폼에서 일반인이 홍삼과 같은 건강기능식품을 판매하는 것은 관련법상 불법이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식품의료기기의 경우 온라인 판매가 가능하지만 관련법에 따라 영업신고를 한 영업자만 판매가 가능하기에 의약품은 약사법에 따라 온라인 판매를 전면 금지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거래도 오프라인 거래와 마찬가지로 법에서 금지한 사항이 동일하게 적용되며 무허가, 무표시 제품, 유통, 사용기한이 지난 제품을 거래하면 안 됩니다.
예, 아, 그렇다면 이 경우는 어떨까요? 이제 그 생필품 등에 있는 선물 포장이나 아니면 위스키나 포도주, 주류 등도 사실 명절 선물로 이제 받은 선물들이 있을 텐데 이걸 다시 내놓거나 사는 건 괜찮을까요?
깡통햄이나 비누, 샴푸와 같은 생필품은 무방합니다. 다만 영양제나 탈모약 등 의약품을 중고거래하는 건 해당 약의 안정성이 검증되지 않아 약사법 위반에 해당합니다. 또한 명절 선물로 인기인 위스키나 양주, 와인 등의 주류 판매는 주세법에 따라 주류 판매업자가 허가된 장소에서만 대면으로 판매할 때만 가능하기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품목에 따라서 좀 다르게 적용되는 부분들이 있는 만큼 잘 알아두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함철성 변호사였습니다.